안녕하세요. 다복공인중개사 대표 이윤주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전세 사기 예방과 관련된 좋은 소식입니다. 세종시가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보증료 지원 한도를 기존 30만 원에서 40만 원으로 확대했습니다. 전세 사기가 걱정되는 요즘 보증보험 가입을 장려해서 세입자들의 전세금 반환을 보장하고 주거 안정을 돕겠다는 취지입니다. 지원 대상은 임차 보증금이 3억 원 이하 무주택 세입자입니다. 청년, 신혼부부, 일반 시민으로 나눠 소득 기준도 완화했는데요. 청년은 연 5천만 원, 일반 시민은 6천만 원, 신혼부부는 7,500만 원 이하 소득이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정부24나 안심전세포털에서 온라인으로 혹은 시청 주택과 방문 접수도 가능합니다. 특히 젊은 세대와 신혼부부의 주거 불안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걸로 기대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세종시청 누리집 공지사항을 참고하시고, 궁금한 점은 주택과로 문의 주세요. 전세 사기 더 이상 남의 말이 아닙니다. 놓치지 말고 꼭 챙기세요. 저는 다복공인중개사 대표 이윤주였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